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도 친구들과 수학 공부를 함께할 현아쌤이에요. 오늘도 즐겁고 신나게 수학 수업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이차함수 y는 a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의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는 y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p라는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그러면 과연 y는 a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을지 지금부터 수학 공부 시작해 볼까요? 오늘 내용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지난 시간에 배운 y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q의 그래프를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이 그래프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었죠? 그래요. 이 그래프는 y는 에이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였어요. 그러므로 꼭지점의 좌표는 영, q였고 축의 방정식은 x는 영이었죠. 또한 a의 값의 변화가 없으므로 그래프의 폭과 모양은 그대로 유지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면 오늘 배울 y는 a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의 그래프는 y는 에이엑스 제곱의 그래프에서 x자리가 x 마이너스 p로 바뀌었는데 과연 어떻게 생겼을지 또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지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핵심 콕콕! 먼저 y는 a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의 그래프의 특징을 확인하기 전에 예시를 통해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주어진 표의 빈칸을 채워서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y는 x제곱에 대하여 x는 마이너스 이일 때 y의 값은 y는 x제곱에 x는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y값은 사가 나오네요.
같은 방법으로 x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y는 일이, x는 영을 대입하면 y는 영, x는 일을 대입하면 y는 일, x는 이를 대입하면 y는 사, x는 삼을 대입하면 y는 구가 되네요. 그 다음 줄도 채워보도록 합시다. 먼저 x의 마이너스 이를 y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대입을 하면 y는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므로 y는 십육이 나옵니다. 같은 방법으로 x는 마이너스 일이면 y는 구, x가 영이면 y는 사, x가 일이면 y는 일, x가 이이면 y는 영, x가 삼이면 y는 일, x가 사면 y는 사가 나오네요. 이렇게 채운 표를 바탕으로 순서쌍을 찍어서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할까요? 먼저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그래프에 표현할 수 있는 순서쌍을 찍어보면 마이너스 이 콤마 사, 마이너스 일 콤마 일, 영 콤마 영, 일 콤마 일, 이 콤마 사가 되지요. 그럼 한번 이어보면 우리가 계속해서 그렸던 y는 x제곱 모양의 그래프가 나옵니다. 같은 방법으로 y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의 그래프를 그려볼까요? 먼저 그래프에 표현할 수 있는 순서쌍을 찍어보면 영 콤마 사, 일 콤마 일, 이 콤마 영, 삼 콤마 일, 사 콤마 사가 나오네요. 그럼 한번 이어보면 어떤 모양이 나오죠? 그렇죠. 이런 모양의 포물선이 나오죠. 자, 그런데 우리가 찍은 점들을 한번 자세히 살펴봅시다.
지금 빨간색 점들과 파란색 점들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맞아요. 자세히 살펴보면 빨간색 점들을 옆으로 두 칸씩 옮긴 것이 파란색 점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것을 말로 정리해보면 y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의 그래프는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어느 축의 방향으로? 그렇죠. 옆으로 움직였으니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움직였죠? 맞아요. 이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각 그래프의 꼭지점과 축의 방정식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먼저 y는 x제곱의 그래프에서는 꼭지점의 좌표가 무엇이 나오죠? 맞아요. 영, 영이 나오죠. 그러면 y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의 그래프에서는 꼭지점의 좌표는 무엇이 나오죠? 맞아요. 이, 영이 나오죠. 이것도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 이, 영이 나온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또한 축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죠? 맞아요. y는 x제곱 그래프에서는 x는 영이 축의 방정식이었는데 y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의 그래프에서는 y는 x제곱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므로 축의 방정식은 x는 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x값이 증가할 때 y값도 증가하는 x의 범위를 찾아봅시다. 먼저 y는 x제곱에서는 어디였죠? 맞아요. x가 양수일 때 x의 값이 증가하면 y의 값도 증가했었어요. 그러면 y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서는 어떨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였으므로 x가 이보다 클 때 x의 값이 증가하면 y의 값도 증가하게 됩니다.
따라서 앞서 살펴본 내용들을 정리하여 보면 y는 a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의 그래프는 y는 에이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어느 축의 방향으로 이동시킨 그래프죠? 그렇죠. x축의 방향으로 이동한 그래프죠. 그러면 얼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인가요? 네, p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나옵니다. 즉, 이차함수 y는 에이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y는 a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의 그래프가 나오겠네요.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는 어떻게 되죠? 원래 y는 에이엑스 제곱의 꼭지점의 좌표가 영 콤마 영이었는데 이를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평행이동하였으니 꼭지점의 좌표는 p, 영이 되겠네요. 그러면 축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죠? 맞아요. y는 에이엑스 제곱의 그래프에서는 축의 방정식이 x는 영이었는데 이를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평행이동하였으므로 축의 방정식은 x는 p가 나오겠네요. 그러므로 y는 에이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y는 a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이라는 그래프가 나오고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평행이동하였으니 꼭지점의 좌표도 영 콤마 영에서 p, 영으로 변화했죠. 또한 축의 방정식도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평행이동하면 축의 방정식은 x는 p가 됩니다. 이 그래프에서도 역시 a의 값이 같으므로 그래프의 폭과 모양은 일정하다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흔히 친구들이 y는 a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의 그래프는 y는 에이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마이너스 p만큼 평행이동했다고 생각하기 쉬워요. 하지만 플러스 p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니까 이 부분에 꼭 유념하도록 해요.
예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y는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의 그래프는 y는 삼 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평행이동한 것이죠? 맞아요. 이만큼 평행이동한 것이죠. 그럼 꼭지점의 좌표는 무엇이 나오나요? 맞아요. 이, 영이 나오고 축의 방정식은 무엇이 나오죠? 맞아요. x는 이가 나오네요. 어때요? 이제 y는 에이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x축으로 평행이동한 그래프를 잘 찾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너의 실력을 보여줘. 실력 따지기. 먼저 문제 일 번입니다. 이차 함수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x의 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이차 함수의 식을 구하라고 했네요. 그러면 뭐가 나올까요? 그렇죠. x자리에 엑스 마이너스 이를 대입한 식이 나오므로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의 그래프가 나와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니까 오 번과 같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x 플러스 이의 제곱이 나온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x 마이너스 이를 넣어야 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다음으로 문제 이 번을 봅시다. 다음 표에 알맞은 것을 쓰시오. 자, 그래프의 식을 먼저 보면 y는 삼분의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네요. 이 그래프는 원래 y는 삼분의 일 엑스제곱의 그래프를 어떻게 평행이동시킨 그래프일까요? 맞아요. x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나오죠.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볼까요?
먼저 y는 삼분의 일 x제곱의 그래프는 그림과 같이 아래로 볼록하고 폭이 넓은 그래프가 나오겠죠. 그럼 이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시키면 이런 빨간색 그래프가 나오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표에 알맞은 것을 적어볼까요? 먼저 꼭지점의 좌표는 어떻게 나오죠? 맞아요. 일, 영이 나오죠. 그럼 축의 방정식은 어떻게 나오죠? 맞아요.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했으므로 x는 일이 나오죠. 그러면 x값이 증가할 때 y값도 증가하는 범위는 어디인가요? 맞아요. x가 일보다 크다가 됩니다. 다들 나머지 문제들도 잘 해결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문제 삼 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 이차 함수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라고 했네요. 그럼 주어진 이차 함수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주어진 그래프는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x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일까요? 맞아요. 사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지요? 그러면 먼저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x제곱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므로 위로 볼록하고 폭은 조금 넓은 그림과 같은 그래프가 나오겠네요. 그러면 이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사만큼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나오죠? 맞아요. 빨간색 그래프와 같은 그래프가 나오겠죠? 그럼 이 그래프를 바탕으로 보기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기역. 꼭지점의 좌표는 사, 영이다. 맞나요? 네, x축의 방향으로 사만큼 이동했으니 맞죠? 니은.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보다 폭이 좁다. 맞나요? 아니죠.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보다 a의 절대값이 작으므로 폭은 더 넓죠.
디귿번. x가 사보다 클 때 x의 값이 증가하면 y의 값은 감소하나요? 맞죠? x가 사보다 클 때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모양이니까 x의 값이 증가하면 y의 값은 감소합니다. 리을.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x제곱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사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인가요? 아니죠. x축의 방향으로 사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죠. 그러므로 옳은 것은 기역, 디귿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이차 함수 y는 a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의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이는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였죠. 다음 시간에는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를 x축으로도 평행이동하고 y축으로도 평행이동한 그래프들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도 고생 많았어요. 안녕!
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